평생을 두드려 맞으며 40대 한 대 감한 매를 두드려 맞으며 돌에 맞으며 헐벗으며 굶으며 배가 파손돼 배에서 일주일 동안 어두운 바다 위에서 떠돌아다니며 그가 굶주리며 쥐며 강도와 맹수와 싸우는 그의 삶이 전부였다 그 말입니다. 예수 믿고 복받고 축복받고 잘됐다면은 바울은 저주받은 인간입니다. 왜 이렇게 기독교가 왜 이 모양으로 이렇게 타락해버리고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지도 모릅니까? 바로 지금까지 이 정적인 신앙 안에서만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나이가 비록 어리다 할지라도 처음부터 어린 나이에 3살 때부터 천자문을 정확하게 암송하면 암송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천자문으로 이제 글귀도 쓰고 과거에 급제도 하는 것입니다. 어리다고 해서 신앙이 아주 유희나 유희. 요즘에 한국에는 뭐 영어 예배니 뭐 무슨 예배니 그래가지고 애들을 그렇게 해서 무슨 예배 시간이 무슨 유치원 시간 같이 이렇게 말에 유의하고 어떤 이 흥미와 자극을 줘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인본주의적 예배가 완전히 만연해 버렸습니다. 세계가 다. 그리고 모두가 다 이 정적인 신앙 안에 다 머물러서 예수 믿고 잘 되고 잘 먹고 병 낫고 이런 쪽에만 자꾸 이게 돌아가니까 예수 믿고 고난당하고 예수 믿고 목 잘리고 예수 믿고 순교하고 예수 믿고 굶주리고 예수 믿고 오히려 더 병 가운데서 오히려 더 사도 바울처럼 병 중에 평생을 살아가는, 그러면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계획 때문에 내가 고난에 동참함이 큰 복이요 기쁨의 신앙을 가르치지를 못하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기독교가 한국에 120년이 됐는데도 기독교 문화는 없습니다. 여전히 교회가 더 많은 비리를 저지르고 교회가 더 많은 세습을 하고, 이것도 그냥 9시 뉴스에 그냥 손봉호 교수가 그저께 보니까 나와가지고 충현교회 그냥 예? 그 세습했던 것을 그냥 사과합니다, 뭐 용서를 바랍니다 찍고 나오는데 낯이 부끄러워가지고요. 일본에 하다못해요 우동가게를 3대 4대한 우동가게 있죠. 그 우동가게의 세습을 누가 받느냐? 이 일본의 이 동경대학 출신의 자기 아들이 우동가게를 인수받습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당신 동경대까지 나와가지고 아버지가 했던 우동가게를 인수받습니까? 그러니까 그가 하는 말이 뭐라냐면, 이 우동가게는 우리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우동가게가 내려오는데 이 우동의 맛은 누구나 낼 수 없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그대로 우동의 맛을 내서 이 우동가게를 내 아들에게도 저는 세습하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본의 장인정신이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교회가 좀 커지고 성도가 많아지면은 좋은 차에 좋은 아파트에 사니까 자기 새끼를 갖다가 거기다가 목사로 세워가지고 추접스럽게 교회를 끌어갈 만한 인재도 안 되는데 아들을 세습해서 죄송합니다 하고 눈물 질질 짜고 그 추접스러운 짓거리를 왜 하냐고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교회가 뭔지, 이 교회의 종기가 뭔지, 평생에 기도했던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뭔지조차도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 추한 행동을 하고 세상의 질타를 받고 참 추접스러워서 목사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디 가면 이제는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용기 있게 결단하고 나서야 될, 그리고 마지막 사람들의 양심의 보루가 교회인데, 교회가 교회를 마치 기업체를 인수하듯이 자식에게 넘기고 전혀 영적으로 준비도 안 되는 아들한테 목사 자리를 내어주고 이런 추한 행동을 벌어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진 동떨어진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좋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세례 요한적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은, 메시아의 이름은 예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요즘에 WCC 에큐메니칼 운동, 종교 통합 운동, 세계 종교 통합을 통하여 서로의 평화를 추구하자. 미친놈들입니다. 미친놈들이지요. 힌두교, 불교, 유교, 도교, 모하메드교, 이슬람교까지 다 통합해서 거기에 기독교, 천주교까지 들어가서 세계 평화를 만들어 보자고요. 어디 성경에 그런 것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부활의 종교 그리스도 메시아 한 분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종교와도 하나 될 수 없는 것이에요. 절대 하나 될 수 없어요. 그건 파렴치한 사단의 장난인 것입니다. 성경을 바로 이해 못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무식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까지도 다 WCC에 들어가고 에큐메니칼 운동에 빠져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세례요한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저분이다. 그리고 내가 세례를 저분에게 베풀었는데 하늘에서 직접 음성이 났는데 하나님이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저 아들만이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왕들이 등극할 때마다 소망했던 진정한 왕, 하나님이 직접 임명한 왕이 되기를 소원했던 그 왕이 바로 저분이다. 저분만이 우리의 메시아고 저분만이 우리의 그리스도다.
여러분 평생을 살아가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메시아예요. 구원자십니다. 그리고 그분만이 저와 여러분의 근본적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대속의 어린 양이십니다. 이분만을 여러분들은 고백해야 할 것이며 이제 여러분은 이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와 말라기 선지자 같은 사명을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할 것이에요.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공부하고 스페인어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뭐 때문에 합니까? ¿Cuánto vale? 이거 하려고요? How much? 이거 하려고요? Amor 이거 하려고요? 어? 이런 거 I love you 이런 걸 하려고요? 이런 거 하려고 외국어 배웁니까? 미친 짓이죠. 그거 하라고 여러분이 한국에서 부모님들이 돈 줘서 여기까지 유학 와가지고 그거 배우려고 왔어요? Yo quiero? 뭐 quiero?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훈련받고 공부하고 영어하고 스페인어하고 다 뭐냐? 결국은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에 서 있든지 간에 그 서 있는 자리에서 이사야와 말라기 같은 선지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고백하는 그리스도 메시아가 바로 저분이다. 구원자는 오직 예수 한 분뿐이다. 예수다. 여러분, 예수가 없이는 아무런 여러분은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회사의 사장이 되면 직원들에게 우리 회사는 다른 데 8시에 출근하면 우리는 9시에 와. 다른 회사는 10시에부터 일을 시작하면 우리는 11시부터 해. 대신에 1시간을 예배드려야 돼. 여러분들이 거기서 성경을 가르치고 예수가 누구인가. 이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표인 것이에요. 여러분이 외국어를 열심히 공부해야 할 목표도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증거해야 할 것인가. 아멘. 오늘 아침에 우리 원주민 예배 이 세 사람이 원주민들이 예배를 드렸는데 아, Solamente Jesucristo es salvado. Ninguna 막 이러니까 막 와, 내가 막 무지하게 막 스페인어를 잘한다. 우리 막 그러나 잘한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니까 듣는 사람이 그냥 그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니까 아, 일어난 거야. 예수 그 이름 때문에. 예수 그 이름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설교를 듣지만은 설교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말을 안 해요.
무식할 정도로. 할 말도 없어요. 성경은 전부 예수님에 대해서만 말하니까 뭔 말을 내가 할 거예요? 뭔 말을. 어디서 그런 말을, 엠파나다를 이야기할 거예요? 만디오카를 이야기할 거예요? 뭔 이야기를 해? 시간도 짧은데. 성경은 예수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이 예수가 바로 메시아이기 때문에. 이 예수가 바로 구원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정적인 신앙에서 동적인 신앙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내가 어떤 위험과 어떤 희생과 어떤 고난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에 내가 동반자로 그 일에 참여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이 시대에 그런 사람을 사용할 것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그 시대에 그런 사람을 사용해요. 여러분, 이제는 그런 사람으로 기도하시고 그런 사람으로 준비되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최고의 복인 하나님의 영광에서 고난받을 수 있는 고난의 자리로 여러분을 끌어갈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 없이는 절대로 부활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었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부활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나는 십자가를 져야 한다. 이게 아주 머릿속에 계속 박아야 돼요. 계속해서 매일마다 나는 십자가의 고난을 내 체질화시켜야 된다. 나는 예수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 세례요한처럼 목도 잘리는 일이 내게 있어야 한다. 그리고 나는 고난에 동참하기 위해서 바울처럼 밥도 굶고 두드려 맞고 맹수에게 물리고 나는 어찌됐든 간에 감옥에도 들어가는 그런 복을 나는 받아야 된다. 이것이 매일마다 기도 속에서 막 외쳐져야 돼. 그럴 때 내 안에 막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고난당할 때 위로가 더 크고.